바로 대본을 도대체 어떻게 외우냐? 그 많은 대본을 다 외우느냐? 그런 질문 제가 상당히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대본을 외우는지 외울 수 없다면 어떤 기술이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로 전제해야 될 건 저나 여러분이나 대본이 두꺼워질수록 다 외울 수 없어요. <laughs> 그걸 전제로 해야 됩니다. 일단 외우려고 하면 더 안 외워져요. 그러니까 일단 키워드별로 내용을 다 숙지하고 흐름은 머릿속에 있되 키워드별로 한 장의 종이에 정리를 하는 거예요. 1, 2, 3, 4, 5, 6 한 장에 일목요연하게 뭐 A4지도 괜찮고 A4지보다 더 작아도 괜찮겠죠? 그래서 내가 흐름이 막히거나 잠깐 내용을 잊어먹었을 때 잠깐 보면서 다시 진행해 나갈 수 있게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워드를 정리한 종이를 제일 많이 활용하고요. 그런 경우에는 좀 당황을 하더라도 이렇게 내려가면 바로 종이가 있다는 그 마음 때문에 오히려 당황하지 않고 내용을 이어나갈 수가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 장의 정리가 되면 생각보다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대본을 보는 시간이 요 정도, 1, 2초 정도? 그 정도는 사실 대중들도 여러분의 강의나 방송을 지켜보는 분들도 저거 봐라, 잊어버렸네? 라고 느끼지 못할 정도의 시간이거든요. 가장 좋은 방법은 한 장의 키워드를 정리하는 거라는 거. 근데 이제 대본의 양이 너무나 많아서 한 장이 들어가지 않을 때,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 큐카드가 막 어떤 날은 이만해요. 내용이 너무 많아서. 그럴 때는 이제 한 장의 정리는 안 되겠지만 그때도 자연스럽게 컨닝을 해야 됩니다. 어떻게 하느냐? 미리 그 전에 키워드에 표시를 해놓는 거예요. 동그라미 해놓는다든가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놔서 잠깐 잠깐 넘기면서 보더라도 키워드가 눈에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. 아니면 어떤 사태가 발생하느냐, 내가 잊어버렸을 때 아, 저기 이렇게 시선을 계속해서 떨어뜨리게 되고 찾는 시간을 끌게 되고, 그러면 그럴수록 여러분의 모습은 어설퍼 보이고 아마추어처럼 보이고 이걸 못 외워서 당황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, 그렇게 보는 그 시선 때문에 더 당황해서 내용을 더 잊어버리게 되는 그런 최악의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, 이건 정말 저와 함께 방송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꼭 전달해 드리는 건데, 보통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정리를 하냐, 대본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스테이플러로 찍어서 이제 내용이 진행이 될수록 이렇게 보면서 해요. 이렇게 보면서 그 다음 장으로 내려오면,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, 넘기는 이 모션이 굉장히 커지게 돼요. 그러면은 일단 저도 당황을 하게 되고 보는 사람들도 시선이 분산이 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대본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꿀팁은 직전에 이 스테이플러 심을 빼세요. 빼면 낱장이 되겠죠? 이 낱장을 이렇게 차례대로 넘기는 거예요.
그러면 어떻게 돼요? 아까 전에 넘길 때보다 훨씬 모션이 작아지죠? 그러면 대중들은 이렇게 보면서 이 사람의 강의에 더 집중을 하게 되고, 이 사람이 굉장히 어설프게 허둥지둥하는 듯한, 어딘가를 찾는 듯한 그런 느낌을 덜 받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내용을 암기하기 위해서 또 중요한 게 저는 시선이라고 생각을 해요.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해야 돼요. 굉장히 이제 강의를 잘하거나 방송을 잘하는 사람들은 관객들과 계속 소통을 하면서 어디를 보든지 간에 집중을 할 수가 있지만, 만약에 내가 아직은 좀 긴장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관객도 한 명 혹은 점도 한 점 아니면 카메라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봐야지 관객 속에서 어떤 돌발 상황이 나타날지 모르고 내가 얘기하는 중간에도 이 배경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그런 상황으로 해서 나는 더 당황을 하고 내용을 잊어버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꼭 내용을 좀 숙지해야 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만 딱 집어서 바라보고 카메라 밑에 저만의 화면을 띄웁니다. 그 밑에 원고가 뜨고 있다. 실제로 방송국엔 그런 카메라가 있어요. 카메라 렌즈가 있고 그 밑에 원고가 실제로 뜨게 하는 기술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비싼지 <laughs> 그렇게 여기저기 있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하는 방송에는 그닥 많지가 않은데 저 나름대로 프롬프터를 띄우는 거죠. 원고를 띄워놓고 카메라 렌즈를 보면서 내가 여기까지 했어? 그럼 그 다음 내용 원고로 넘기면서 내용을 계속해서 되새기면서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시점을 한 곳에 고정하고 그곳에 나만의 원고를 띄워라. 내 카메라로 찍으면서 꼭 연습을 계속 해보세요. 그러면 내가 막히는 부분, 또 내가 굉장히 긴장했을 때 나오는 습관, 이런 것들을 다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아나운서 준비할 때까지만 해도 십몇 년 전까지만 해도 다 카메라가 있어서 그거를 연습을 해보지 못했는데 요즘은 카메라가 이렇게 작게 간편하게 어디 전화기에든 다 붙어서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동영상을 찍어서 내가 어디에서 버벅대는지, 버벅댈 때 어떤 습관이 나오는지 그건 본인이 카메라로 찍어보기 전까지는 절대로 몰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끄는 버릇이 있었는데 절대로 몰랐고요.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머리를 긁는 친구들도 있었고, 아니면 눈을 이렇게 굴리는 친구들도 있었고, 요런 이제 긴장의 표현이 될 때 그때 또 굉장히 대중들은 아, 저 사람이 내용을 잊어버렸나? 좀 아마추어 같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프로처럼 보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리허설을 계속 해가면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수시로 점검하고 연습을 거친 후에 실전에 선다면 실수를 훨씬 덜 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. 어떻게 여러분들의 발표나 강의, <laughs> 연설을 앞두고 큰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네요. 저는 다음에도 도움되는 팁 가지고 돌아올게요. 감사해요.